데이식스 팀 내에서는 어때요? 막 그냥 의견 충돌 있으면 그냥 부딪히고 싸우고 그냥 깔끔하게 화해하자 예요? 아니면 자, 너 얘기는 어떠니?
오.
좀 이렇게 둥글둥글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거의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서로 서로 예민한 거 뻔히 알고 그리고 뭐 어떤 걸 싫어하는지 뻔히 아는데 이제는 예, 그래서 이제
어. 어른들 같다. 그러면 그런 거 있어요? 서로의 예민함이 감지되는 포인트. 예민함이 감지되는 포인트가 있다면.
원필이가 예민할 때?
응.
어 그럴 때 이제 뭔가 일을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가 제일 예민한 것 같아요.
재밌다. 아, 재밌어.
뭔가 생각보다 원필이가 좀 이것저것 많이 보고 박학다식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응.
좀 넓게 두루두루 보는 편인데 근데 그거를 예민함을 표하는 거 아니고 그냥 본인 혼자서 골몰할 때 좀 예민한 것 같아요.
응.
네.
오. 헉!
그럴 때 좀 예민한 편이에요.
예술가 같다, 예술가.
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티스트.
어, 아티스트.
느낌 그런.
<laughs> 근데 원필이가 박학다식하다고 느꼈던 점은 어떤 느낌이에요? 뭐 얘기하면 다 알고 이런 거예요?
어 아니요. 그러니까 뭐 그, 그 일상생활 얘기하는 건 아니고 예. 그냥 뭐 이 업에 관련된 예.
진- 진짜 저는
<laughs> 네, 뭐
아,
진짜로
일상생활은 아니고 예.
일상생활은 아니군요.
뭐 이 업에 관련된 뭐 음악이나 영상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진짜 꽤나 많이 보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예, 그런
음.
제가 일상생활에선 진짜로
부분
어.
어제도 어제 성준이랑 저랑 커피를 시킨다 해가지고 하는데 제가 허잡을 알아요?
허자불?
응.
자업을 <laughs> 네.
허, 아.
자업을인데 제가 어, 난, 난 허잡을 먹을래 이런 거예요.
뭔가 좀 약간 헐렁헐렁해요. <laughs> 일상에서는. <laughs>